지금부터 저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만원으로 길거리 음식을 먹어볼 겁니다. 베트남 여행을 해보면서 베트남 물가가 굉장히 저렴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과연 만원으로 베트남 길거리 음식들은 무엇을 먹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네, 첫 번째로 찾을 음식은 반깜이라는 쌀 도넛처럼 생긴 건데요. 저번에도 제가 아마 찾으려다가 실패했던 음식인데 이게 길거리 음식 특징상 막 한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리어카를 끌고 다니시더라고요. 그 아주머니께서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돈 만 원이면은 베트남으로 한 십팔만 이천 동 정도 됩니다. 보통은 제가 쌀국수 저번에 먹었을 때 한 끼 평균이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했으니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에는 저번에 먹었던 다른 뭐 반미나 쌀국수나 이런 거는 안 먹고 새로운 길거리 음식들을 찾아서 먹어볼게요. 진짜 bánh rán? Bánh rán?
Bánh rán.
Okay, can I one? How much is it?
How many one?
Three. Sugar and this one.
Honey. No sugar.
Okay, that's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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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ry đi. Very good.
Really? What is name?
Donut bánh rán.
Oh, okay, okay, one. Only one. How much is it?
Thirty thousand.
thirty thousand.
Yeah.
Can I discount?
Man. <laughs> Thirty.
twenty?
Thirty. Xem Việt Nam.
twenty-five?
Thirty thousand. Xem xem Việt Nam.
Okay, thirty thousand.
Thank you. À, one more.
One more? 이거 가격 맞는 거 맞아?
À, ok.
일단 오케이, come on, come on. 일단 찾는 거랑 비슷한 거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찾고 있었던 이 설탕에 뿌려져 있던 도넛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안에도 뭔가 들어있네. 이렇게 보면 겉에는 설탕으로 발려져 있고, 뭐지 안에? 뭔가 커스터드 같기도 하고 슈크림 같기도 하고 딱 우리나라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도넛 느낌이에요. 이번에 좀 두꺼운 거 먹을게요. 이거 맛있다고 추천해주는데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빵은? 그냥 식빵 맛입니다 이거는. 다음 이 빨간 거 먹어볼게요. 이거 무슨 맛이지? 먹어봤는데? 뭔가 맛동산 맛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뭐 들어있어요. 뭔가 설탕에서 더 caramelizing 한 느낌? 슬슬 목마르니까 마실 걸 찾아볼까요? Can I have one coconut? Three? Can I sit here? 코코넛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민둥민둥하게 생겼네. 뭔가 엄청 단맛이 막 올라오는 건 아니고 살짝 이온 음료의 단맛 느낌? 그래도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이런 표현해도 되나? 응, 코코넛 씻은 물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막 비리거나 시거나 그러진 않아서 목 축이기엔 딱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안에 과육은 못 먹나? 과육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걸로는 당연히 제가 배가 차진 않겠죠. 먹을 만한 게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음, 볶음밥을 또 파는 것 같은데. 그럼 볶음밥 먹어볼게요. Fried rice. 어, one. 맛있고, 맛있고. 오늘 돈이 오늘 얼마 없어가지고. 아. 야, 근데 볶음밥이 사만 동인데 코코넛 하나랑 빵 네 개가 삼만이 말이 돼? <laughs> 외국인 바가지 씌운 거 아니야? 아마 국물도 이렇게 주시고. 음, 쌀국수 국물 같은데? 마치 우리가 중국집 가면은 짬뽕 국물 주듯이 여기는 쌀국수 국물을 주는 건가? 오, 딱 봐도 고슬고슬해 보이잖아요. 와, 이 집 잘하네. 진짜 잘 볶았다. 딱 제가 상상하던 맛이에요. 이거 지금 볶음밥 식감이 특이한 게 애벌레 같이 생긴 거라 해야 되나? 이게 티밥처럼 생긴 게 하나 있거든요. 이거 보면 바삭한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양이 너무 많아서 이걸 다 못 먹었습니다. 다만 땀피에 땀피에 배가 너무 부르니까 소화도 시킬 겸 좀 돌아다녀 볼게요. 베트남도 장기를 두나 보네. 이런 데 와서 훈수 두면 혼나겠죠? 장군 끝났다 끝났어. 신나, 많이 신나셨는데? 네, 그래서 지금 가는 곳은 하노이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이라고 유명한 정꾸옥 사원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하노이의 대표 문화유산인 만큼 관광객들이 꽤 많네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건가? 이 사원에 오면은 대표적으로 봐야 되는 게 이 보탑이거든요. 와, 꽤나 높은데? 이렇게 보니까? 이 보탑의 특징이 이 총 십일 층인데 각 층마다 이제 부처님 동상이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저기 보면은 가운데 하얀색 있는 게 부처님 동상이고요. 맨 위에는 연꽃 장식이 있다고 해요. 여기는 또 무료니까 다른 사원은 들어가는데 입장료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이제 동선이 많이 겹친다 싶으면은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목이 너무 타는데? 지금 되는 건가 이게? 환기 말고 편의점 한번 가볼게요. 아니면 사람들 길거리에서 뭐 계속 마시고 있긴 하거든요. Xin chào.
Coffee and uh, the lemon tea.
Lemon tea please.
Lemon tea.
Yeah, how much is it?
Twenty-five.
twenty-five. Okay, okay, okay. One please.
Lemon tea.
Lemon tea one. 이만 오천 원이라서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아까는 이제 만 원이었거든요. 환기에서 음료 사면은. 그래도 길거리 음식 오늘 먹어보는 특집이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수작업은 아니네. 기계 쓰시긴 하네. 저 솔직히 뭐 짜는 거 냉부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레몬 티. 음, 맛있는데? 상큼해 완전. 레몬 과육이랑 무슨 티 같은 거를 넣고 섞은 것 같아요. 진짜 거의 다 다 까신다. 와.
네, 아까 사원이 있던 쪽에서 구시가지가 있는 이제 골목 상권으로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또 먹을 만한 게 있으면 먹어볼게요. 지금 남은 돈은 한 육만 동 정도 남았거든요. 진짜 how much is it? ten thousand for one. Can I have two? Two? 오, 비주얼은 합격. 맛있어 보입니다. 음? 돼지고기인가? 맛있는데요? 음, 야채랑도 진짜 잘 어울리네요. 와, 이거 진짜 맥주 안주인데. 와, 진짜 순식간에 쉬었네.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소스도 완벽하고 곁들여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야채랑 같이. 만족. 다음은 또 다음 음식 먹으러 가보시죠. 일단 지금 제가 찾아다니면서 먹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반새우라고 부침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베트남식으로는 좀 뭔가 계란을 붙여가지고 rice paper에다가 싸서 먹는 음식인 것 같더라고요. 반새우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쌀국수집만 보인다 위에. 여기 뭔가 야시장 느낌이 나는데? 반새우? Do you have 반새우? No, no. 여기도 반새우는 없나봐요. 반새우 집을 찾았거든요, 구글맵에서. 열려있어라 제발. 아, 찾았다. 반새우. 여기 맞나? Sorry. Hello. One. <laughs> Okay, thank you. 여기도 다 안 치웠는데? 금방 치워주시겠죠? 그냥 포기하려다가 꼭 가야지 제가 여한이 풀릴 것 같은 거예요. 먹고 가면은 뭔가 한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구글맵에 겨우겨우 쳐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여기 완전 찐 로컬 느낌이 많이 납니다. 돈을 같이 도와드릴게요. Can I see the menu? One bánh xèo, beef, only hai, hai. Okay. <laughs> One bánh xèo, thirty. Okay. 네. One Coke. That's it. 이게 기본 세트인 것 같아요. 보면은 쌈에다가 야채랑 이 소스랑 rice paper까지. 제가 오늘 이렇게 반새우를 고집했던 이유는 평소에 집에서도 어머니가 가끔 월남쌈 이런 거 자주 해주셨거든요. 싸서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소스 딱 찍어서 딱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 베트남에서 이런 비슷한 류의 쌈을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반새우가 있었거든요. 꼭 먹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거를 뭔가 잘라서 먹는 것 같아요. 그죠? 넣고 고기도 넣고 이렇게 먹는 게 맞겠죠? 근데 제 아는 반새우는 뭔가 이렇게 안 먹는 것 같긴 했는데 이게 뭔가 계란이 더 바삭바삭한 느낌? 위에 해가지고 되게 건강한 쌈밥집 온 것 같네요. 이거를 사람들이 향채라고 부르더만요. 향채. 향나는 채소라 그런가? 향채들이 진짜 베트남에 많은 것 같아요. 종류도 다양하고 맛도 다양하고. 와, 씨, 바람 다 나가. 오이 같기도 한데 오이가 아닌 것 같아요. 맛은 새콤한데 뭘까? 딱 싸가지고. 음, 음, 진짜 맛있는데? 방어 치즈? 아하, 가만. 아우, 아주 잘 먹었습니다. 여기 숨겨진 맛집인가 본데? 근데 beef가 아니라 새우를 먹을 걸. 새우 잘하는 집인가 봐요. 다른 사람들도 새우 먹긴 하더라고. 일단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오늘 만원으로 길거리 음식 challenge를 했는데 사실 이만 오천 동 정도 초과를 했습니다. 오늘 길거리 음식 만원 challenge 실패했지만 그래도 제가 오늘 먹어보고 싶었던 길거리 음식들 다 먹어봤기 때문에 너무 만족스럽게 오늘 하루를 보냈고, 다음 기회에 또 이제 그런 challenge를 할 일이 있으면 그때는 꼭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본바.